이게 지엘씨보다는 약간 더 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뒷부분 앉은 사람이 중요하다 하면 지엘비를 선택하는 게 좋겠죠? 이 열 공간이 넓어서 패밀리카로도 딱일 것 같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 삼십 대 여성분들한테 더 딱일 것 같습니다. 저요. <laughs> 세상의 모든 차를 리뷰하는 위카, 위카의 주연입니다. 오늘 저희가 리뷰할 차는 벤츠의 GLB 이오공 포매틱입니다. 외관 화면 한번 보실까요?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하면서 박시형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분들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뒷부분이 지엘에스를 연상시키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전면부는 벤츠 특유의 그릴과 엘이디 헤드램프로 아이덴티티를 잡았고요. 측면은 실용성을 강조한 루프라인이 눈에 띕니다. 이렇게 개성 있는 디자인 때문에 지엘에이랑 지엘씨랑도 차별화가 되죠. 여기서 포인트! 박스형 에스유브이 그리고 G클래스의 약간 감성. 휠이 좀 고급스럽죠? 휠이 좀 업그레이드가 됐는데요. 기존 휠과 조금 다른 모습이 보이죠? 흡사 에이엠지 패키지 같은 느낌? 그리고 전면부의 사이드 부분을 보면 약간 박시하면서 둥글둥글한 느낌이 있죠? 그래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 부분이 추가되었습니다. 근데 이 차가 에스유브이인데도 차고가 높지 않아요. 그래서 도심형 에스유브이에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차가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에는 사십 대 이상 분들한테 인기가 많았는데요. 좀 귀엽고 둥글둥글해지면서 이십, 삼십 대로 연령이 낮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뒷부분을 한번 보세요. 이 고급스러운 테일 램프 어때요? 딱 봐도 나 벤츠야 이런 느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벤츠 스타일의 송풍구, 아, 고급스럽습니다. 스웨이드 재질의 레드 스티치로 스포티하고 젊은 느낌을 줬습니다. 확실히 차가 예전보다 확 젊어진 느낌? 핸들은 그립감이 좋으면서 두툼합니다. D컷으로 엄청 예쁘죠? 또 여기에 벤츠 특유의 삼각별이 있죠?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저는 좋습니다. 벤츠니까 삼각별 디자인 좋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트렌디하게 디스플레이도 듀얼로 더 넓고 편하게 보세요. 블랙에는 레드죠. 젊은 느낌의 포인트까지 꽉 잡았네요. 이 열 공간도 한번 보실까요? 이게 지엘씨보다는 약간 더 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뒷부분 앉은 사람이 중요하다 하면 지엘비를 선택하는 게 좋겠죠? 이 열 공간이 넓어서 패밀리카로도 딱일 것 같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 삼십 대 여성분들한테 더 딱일 것 같습니다. 저요. <laughs> 그리고 역시 이 열도 블랙에 레드 포인트가 잘 들어가 있고요. 시트도 스웨이드 재질과 레드 포인트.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제가 들어와 있는 트렁크 공간 정말 넓죠. 이 차가 루프 공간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유가 있어서 짐 넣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쪽도 한번 보세요. 양쪽이 뚫려 있어서 확장되어 있습니다. 활용성이 진짜 좋을 것 같죠. 그리고 luggage 스크린까지 포인트로 제작되어 있네요. 그리고 제가 이 차를 쭉 보니까 캠핑에도 좋을 것 같고 차박에도 좋을 것 같아요. 수납 공간도 넉넉한데 아까 제가 루프 공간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공간감 넉넉합니다. 이러니까 캠핑하기에도 딱 좋은 차인 것 같아요. 이 차는 벤츠 GLB 이오공 에스유브이죠? 캠핑도 벤츠로 하세요. 아, 깜빡 졸았네. 어, 벌써 보고 오셨어요? 그럼 이제 운전 한번 해볼까요? 그럼 출발해볼까요? 저 따라오세요. 코너링이 되게 안정적입니다. 가속감은 부드러우면서 초반 반응이 민첩해요. 그래서 일상주행에 아주 적합한 것 같습니다. 이 차가 균형감이 좋아서 그런지 음, 코너링도 꽤 믿음직스럽네요. 아, 그리고 스포츠 모드가 좀 다르다고 하는데 한번 해볼까요? 어우, 시원시원하네요. 아, 엔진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어, 제가 키가 큰 편이 아니다 보니까 어, 세단을 탈 때 시야가 좀 불편한 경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차는 운전석 포지션이 좀 높아서 어, 시야가 되게 넓어요. 방지턱 넘는 느낌은 솔직히 좀 부드럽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벤츠다 보니까 그래도 물컹물컹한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주행까지 해봤는데요. 제가 느낀 느낌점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도심 주행하고 패밀리카 용도하고 간간히 스포츠 용도까지 뭔가 다재다능한 그런 에스유브이인 것 같아요. 단단하고 안정적인 주행, 그리고 넓은 시야까지, 그런 다음에 벤츠잖아요. 운전할 때 재미도 있고 실용성도 있고 두 마리 토끼 다 잡았네요. 이 차 가격이 육, 칠천 정도 하는데 제가 봤을 땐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왜냐고요? 어, 활용성이 좋으니까? 아, 그리고 제가 빼먹은 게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빼놓지 않으셨죠? 세상의 모든 차를 리뷰하는 위카. 어, 다음엔 어떤 차를 원하세요? 원하시는 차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위카의 주연이었습니다.